이 시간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말씀을 생각하면 마음에 어떤 생각과 감정이 떠오르십니까? 조금은 무섭고 복잡하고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말씀처럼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저도 오랜 시간 이 책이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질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무서운 이 종말에 대한 이야기처럼 여겨졌고요. 이거 공포 영화를 보는 것과 같은 그런 긴장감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암호처럼 쓰여진 문장들, 무서운 재앙, 이 낯선 상징과 환상, 이 마지막 날에 대한 예언들로 이루어진 그러한 책으로만 생각해 왔습니다. 특히 이단들의 잘못된 그런 가르침 때문에 이 책을 더 기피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계시록 말씀을 가깝게 하기보다는 멀어지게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더 깊게 묵상하면 할수록 요한계시록은 전혀 다른 얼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금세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이 책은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그런 이미지와는 달리 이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위로와 이 소망의 말씀이 가득한 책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계시록은 신학적 시라고 불릴 정도로 이 하나님의 마음, 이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적인 언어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 계시록의 저자인 이 사도 요한은 당시 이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었습니다. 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걸어온 이 인생길에서 이 밧모섬에 혼자 있게 된 것이죠. 아무도 없는 것 같고 모든 문이 닫힌 것 같은 곳이었습니다. 이 고독과 이 외로움으로만 가득 채워질 것 같은 이 밧모섬에 주님께서 이 계시의 말씀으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분은 요한에게 놀라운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라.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그런 정보를 전달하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죠. 요한은 다시 이 요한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려는 이 하나님의 자기 계시입니다. 이 계시는 단지 요한 한 사람을 위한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일곱 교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역시 참으로 혼란스럽고 불안합니다. 하루하루를 겨우 버티며 살아갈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내일이 기대되기보다는 이 마주하고 싶지 않은 이 막막한 현실을 바라보며 외롭고 이렇게 고독하게 씨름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답답한 현실, 이 답 없는 현실을 살아가노라면 주님께 원망 섞인 질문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까? 지금 이 자리에도 함께하고 있는 것 맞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이 이러한 질문에 분명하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하나님이다. 여러분, 이 아침 이 요한이 들었던 이 그 살아있는 음성이 우리 마음에도 깊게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음성 앞에 다시 서서 다시 믿음으로 나아가 다시 예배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은 요한계시록의 서론입니다. 여기서 저자가 누구이며 이 계시가 누구로부터 누구에게 또 어떤 목적과 권위로 주어진 것인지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아, 여러분, 가장 먼저 우리가 함께 살펴봐야 할 단어는 계시입니다. 이 아포칼립시스라는 헬라어를 쓰는데요. 덮개를 걷어낸다라는 의미가 있어, 있습니다. 이 감추어졌던 것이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감추어졌던 자신의 이 뜻과 계획을 인간에게 직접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 계시를 가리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라고 부릅니다. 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 이것은 단지 예수님에 대한 이 예수님에 관한 계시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주신 계시라는 뜻입니다. 이어서 다음 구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주신 계시가 어떤 과정을 거쳐 전해졌는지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일 절을 계속해서 보시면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계시를 친히 예수님께 주셨고 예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 요한에게 주셨습니다. 요한은 그것을 우리 교회에게 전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은 어떠한 신비한 체험을 정리한 인간의 기록이 아니라 삼위 하나님이 보내주신 말씀, 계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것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드러내는 최고의 계시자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최고의 계시자임을 신약성경, 특별히 히브리서에서는 더욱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여러분, 이처럼 성경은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옛적에만, 이런 과거에만 우리에게 말씀하신 분이 아니라 이 모든 날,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통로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현재 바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침묵하시는 것처럼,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그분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를 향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요한은 삼 절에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여러분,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성경을 많이 아는 것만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자, 그 말씀을 붙들고 견디는 자, 그 말씀 안에서 방향을 찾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특별히 때가 가까움이라라는 이 말씀은 단지 종말이 임박했다라는 그런 경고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지금도 개입하신다는 그런 현재적인 선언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깊이 개입하시며 우리를 말씀 앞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생에 이렇게 물으시죠. 너는 지금 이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겠느냐? 어, 여러분, 이 물음 앞에서 우리는 단순히 듣는 자가 아니라 응답하는 자로 어, 서야 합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습니다. 듣는 것만이 아니라 순종하겠습니다. 반응하겠습니다. 와 같은 태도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반응하는 삶, 그것이 진정 복된 삶이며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 우리가 말씀 앞에 서 있는 이유입니다. 이어서 사 절을 보시면 요한은 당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인사를 전하는데요. 사 절 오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인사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요한은 이 성부, 성자, 이 하나님의 사역을 언급하고 있고요. 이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은 이 모든 곳에 충만하신 성령 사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한이 일곱 교회에 인사할 때 이 삼위 하나님의 축복과 임재, 임재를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 이 하반절에서 육 절 말씀이 우리 마음을 멈춰서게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요한은 예수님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해방하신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은 이 과거의 사건이 아니죠. 사랑하사로 쓰인 동사는 현재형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이 말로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 피 흘리심, 곧 십자가에서 자기의 희생의, 희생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믿으십니까? 그의 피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 말은 단지 죄책감에서 벗어났다는 그런 의미를 넘어서서 이제는 죄가 우리를 더 이상 주장할 수 없다는 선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더 이상 세상의 기준, 또 세상의 성공과 실패의 기준으로 평가받는 그러한 존재가 아닌 것이죠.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자요, 예배하는 자요, 세상을 위한 중보자요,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사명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이 세대를 위한 제사장적 공동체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에 있든 우리가 처한 삶의 자리가 아무리 작아 보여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존재로 사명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아, 여러분, 이, 이것은 이 요한계시록 전체를 간, 관통하는 이 중심 고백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런 약속이죠. 곧 재림의 소망입니다. 어, 여기에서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이 표현은 다니엘서 칠 장의 메시아의 비전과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의 왕으로, 구원자로, 심판주로 다시 오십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 재림을 모든 사람이 보게 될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그를 찌른 자들도 온 땅의 족속들도 그와 함께 서게 됩니다. 그날은 은밀한 날이 아니라 우주적이고 역사적인 현실로 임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어떤 이는 애곡하게 됩니다. 믿지 않았던 자들, 끝까지 자기 의를 고집했던 자들에게는 그날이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믿는 자에게 그날은 심판의 날이 아니라 소망의 날이죠. 사랑하는 주님을 다시 뵙게 나는 되는 기쁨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 종말은 우리에게 더 이상 공포의 메시지가 아니라 소망의 메시지가 됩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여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이 말씀은 본문이 시작, 이, 이 본문의 시작에서도 반복되는 구절이었습니다. 잘 알려진 헬라어입니다. 알파와 오메가. 이 하나님은 시작과 끝, 처음과 마지막이십니다. 모든 역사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인생 여정 속에서도 가장 처음부터 가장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 이 말씀은 지금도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신다는 고백입니다. 과거에도 나를 인도하셨고 지금도 내 삶을 붙드시고 앞으로도 나를 인도하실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 불확실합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이 변하지 않을 것 같던 것들이 무너지고 믿었던 관계나 시스템이 흔들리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럴 때 이 말씀을 다시 붙들어야 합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나는 지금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라. 여러분, 종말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하늘의 시선입니다. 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은 단지 한 사도의 환상을 기록한 그런 말씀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은 고립된 밧모섬에서 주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모든 문이 닫힌 것 같은 그러한 자리에서 주님은 가장 먼저 말씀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말씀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는 자는 복이 있다. 보라, 그가 구름 타고 오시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지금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실 전능한 자라. 여러분, 이것은 요한 한 사람을 위한 메시지가 아니라 이 말씀은 그 당시 일곱 교회를 향한 위로였고 지금 이 혼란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때로 말씀을 먼 미래의 예언처럼 생각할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딘 플레밍이라는 신학자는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믿는 자들이 이 세상의 현실에 안주하거나 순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내도록 돕는 대안적 상상력의 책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대한 예언이 아니라 오늘을 새롭게 살아가는 대안적 상상력이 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가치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서 이 땅에 나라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런 제사장으로 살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이 밧모섬처럼 외롭고 답답하고 고립된 자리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지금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를 죄에서 해방하였으며 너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았다. 나는 다시 오리라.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엎드릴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들리고 다시 붙들어지고 다시 순종하게 되는 이 회복과 소망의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밧모섬 같은 현실 가운데 다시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복이 내 삶 가운데 시작되게 하소서. 다시 주님을 왕으로 고백하며 제사장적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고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